정부에 요구를 하고 그런 문제들을 고민하고 해결 방안을 다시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머리가 안 들어지네요.
다시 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울산 유일의 청년 후보, 울산 동구 국회의원에 출마한 김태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동구갑 국회의원 후보 서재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영을 바꾸는 변호사, 더불어민주당 수영구 국회의원 강윤경 예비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21대 총선 경주시 지역구에 더불어민주당으로 출마한 정다은입니다.
젊은 실력파, 열린우리당 공채 1기로 시작해 중앙정치와 국회, 청와대까지 경험한 젊고 실속 있는 후보입니다.
새로운 인물입니다. 대구 동구갑은 보수 야당이 지속적으로 국회의원이나 지자체장이 되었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인물로 당선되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저는 수영 변호사입니다. 현재 수영구의 유일한 변호사, 민주당 수영구 국회의원 선거 최초 여성 후보, 민주당 수영구 국회의원 선거 최초 청년 후보, 그게 바로 접니다.
파란만장한 저는 파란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로 여러 곡절과 시련이 있겠지만 청년의 힘으로 경주의 파란을 일으키겠습니다.
예, 제가 정치 입문하기 전에 증권회사 11년 근무했습니다. 저는 매니저, 즉 펀드 매니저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인사부, 그리고 노동조합에서도 일을 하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각도로 현재의 상황을 인식하고 분석하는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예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준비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현실 감각, 거기에 경험이 더해진 실전형 후보입니다. 특히 저는 40대로서 육아, 교육, 일자리, 노인복지 등 우리 사회 전반의 문제들을 직접 생활에서 부딪히고 위아래 세대의 중간이자 우리 사회의 허리 역할을 하는 세대의 후보입니다.
우리의 법과 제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시대는 물론 청년들의 삶을 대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청년 당사자로서 기성 후보들보다 이런 문제에 좀 더 능동적이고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청년 후보의 열정과 패기에 기성 후보의 경험과 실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저는 기성세대의 그 마음과 그리고 청년의 마음을 즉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세대 연결자라서 기성 정치인들과는 다른 차별성이 있습니다.
젊지만 상대적으로 경험이 풍부합니다. 청와대와 국회 등 국정 전반을 경험하면서 정부 부처와 신뢰를 쌓았습니다. 경험도 실력입니다.
저는 경력 단절 여성과 워킹맘의 경제활동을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법안을 만들겠습니다.
경주 중심상가의 빈집, 낡은 집을 도시재생과 연계하여 대학 기숙사 임대 계약을 체결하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도심도 살리고 경주대학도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이 강한 나라, 울산 동구를 살고 싶은 삶터로 만들고자 합니다. 조선산업의 어려움으로 울산 동구는 새로운 변화에 직면해 있습니다. 울산 동구 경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상생과 협력이 공존하는 동구를 만들겠습니다.
제가 그 영국 스코틀랜드의 MBA 기간에 여러 가지 국가의 다양한 문화와 생활을 한번 직접 눈으로 봤었는데요. 이런 유럽인들이 자연을 대하는 인식 그리고 살아가는 조금 선진화된 행동 양식을 우리 동구에 접목시킨다면 동구를 유럽의 즉 선진화된 생활 지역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다는 강한 자신감이 있습니다. 저는 눈으로 직접 경험하고 이 경험을 실천에 옮길 준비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해서 당선 뒤 기대되는 후보 서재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